자, 그래서 오늘 할 거는 뭐냐면 오랜만에 베이킹입니다. 카스테라예요. 갑자기 카스테라를 왜 하냐? 이번 주 토요일에 그 주호민 작가님하고 일식 팝업을 하나 하는데, 음식 나가고 있는 게 초밥, 우동, 장어 덮밥 뭐 이런 거예요. 일본 음식이죠. 근데 이렇게 메뉴를 쭉 보니까 디저트가 없어. 근데 어차피 저희 지금 매장도 디저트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디저트를 추가할 수 있을까? 오늘 제대로 안 나오면 안 들어갑니다. 근데 오늘 잘 나오면 들어가고 망치면 빠져요. 그냥 심심해서 하는 거예요. 근데 일본 디저트로 넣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그 나가사키에 있는 나가사키 카스테라가 있어요. 근데 그 나가사키 카스테라를 한 번 더 가공한 디저트가 있습니다. 계란 노른자를 묻힌 다음에 설탕에다가 튀긴 요리가 하나 있어. 이제 카스도스라고 하는 건데, 한 삼 년 전쯤에 제가 리뷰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카스도스. 그거를 이제 한 조각씩 드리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오늘은 카스도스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카스도스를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 카스테라부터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카스테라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해줄 거는 밀가루를 고르는 건데, 밀가루를 두 개를 쓸 거예요. 요거는 강력분이라 그래가지고 보통 이제 빵 칠 때 약간 글루텐이 생겨서 쫄깃쫄깃한 걸 할 수 있는 그런 밀가루. 그 다음에 이건 박력분, 영어로는 cake flour라고 합니다. 훨씬 더 부슬부슬한 파이 반죽이나 이런 거에 들어가는 거예요. 요거 섞어 쓸 겁니다. 카스테라는 부들부들하니까 박력분만 쓰는 게 좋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카스테라가 머랭으로 이렇게 부풀려 올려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밀가루에도 어느 정도 글루텐이 있으면은 잘 안 꺼져요. 박력분으로만 만들면 금방 꺼집니다. 물론 그거는 전적으로 이제 계란을 잘 크림화 시키느냐에 따른 거지만 밀가루도 어느 정도 영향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두 가지를 섞어 가지고 준비를 할 거고요. 채를 쳐주겠습니다. 채 쳐서 잠깐 옆에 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계란 노른자를 크림화 시켜야 돼요. 얘. 이게 지금 노란색이잖아요. 얘를 넣으면은 병아리색으로 바뀝니다. 카스테라는 계란 흰자로 내는 머랭도 중요한데 노른자로 크림을 세게 내주면 잘 안 꺼져요. 그래서 노른자도 잘 섞어가지고 거의 흰색빛이 나올, 아이보리 색깔 나올 때까지 계속 돌려주는 게 좋아요. 노른자랑 설탕만 넣는데 되게 끈적끈적해졌죠? 여기 지금 파동 치는 거 보이시죠? 약간 버터크림처럼 됐죠? 색깔도 노란색에서 상아색이 됐다. 여기까지 하고 멈추겠습니다. 머랭입니다. 계란 흰자로 머랭 치실 때 중요한 거는 차갑게 유지하는 거. 미지근하면 잘 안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얘 안에 물기가 한 방울이라도 있으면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닦아줘야 돼요. 우선은 머랭을 거품을 내줄 겁니다. 설탕을 먼저 넣고 굴리면 안 돼요. 그러면 이게 흰자 농도가 너무 짙어져 가지고 거품이 잘 안 들어가. 자, 거품이 어느 정도 나기 시작하면 설탕을 삼분의 일만 넣어줄 겁니다.
똑같은 용량으로 같은 회사 기계로 같은 단수로 쳤는데 완성되는 시간이 이렇게 달라. 저는 그 베이킹이 과학이라는 이야기는 솔직히 믿음이 잘 안 가요. 베이킹이 훨씬 더 감에 의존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요리보다 훨씬 더. 자, 그래서 이렇게 쳤습니다. 거꾸로 해도 안 떨어지게. 자, 이제 본격적으로 섞어주는 작업을 할게요. 자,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자, 노른자랑 믹스처를 섞은 다음에 여기다가 머랭의 절반을 털어 놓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학교에서 배운 폴딩이라는 걸 할 건데요. 이렇게 막 섞어주면 안 됩니다. 이렇게 갈라서 접고 갈라서 접고 이런 식으로 섞어줍니다. 이래야지 이제 그 머랭 거품이 죽지 않는다고 교수님은 얘기하셨어요. 이렇게 하다 보면 놀랍게도 섞어집니다. 머랭 사분의 일 다시 넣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폴드. 자, 얼추 섞어지면은 한 번 더 채쳐야 돼요, 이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폴딩. 여기서 너무 반죽 치듯이 하면은 글루텐이 너무 많이 생겨서 얘를 구우면은 그냥 호떡 같은 게 나옵니다. 납작해져 가지고. 중간에 이렇게 덩어리 지는 것만 없도록 해주면 돼요. 그러면 알아서 자리를 찾아갈 겁니다. 자, 이제 왕, 대왕 카스테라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다 넣겠습니다. 지금 기공 살아있을 때 넣어야 돼서. 이렇게 해서 오 분 들어가겠습니다. 백팔십 도 낮춰서 삼십 분 돌릴게요. 이거 삼십 분을 식혀야 돼. 버터, 버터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분 식히도록 하겠습니다. 젠장. 집에 가야 돼, 나도. 가나 초콜릿 같은데? 옥수수빵인데요, 여러분? 다 익은 거 맞아, 이거? 이거는 매일 카스테라 구워본 사람이 제일 잘하지. 내가 몇 판의 카스테라를 구워보았는가. 술빵인데 완전? 자, 이제 이름을 술빵으로 바꾸겠습니다. 나가사키 술빵. 자, 일단은 이 껍데기를 다 날려줘야 돼요. 여기다 계란물을 먹여야 되거든요. 야들야들한 부분만 남겨가지고 계란물을 한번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커팅 커팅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다가 이제 계란물을 묻힐 거예요. 계란물. 계란물을 묻혀가지고 설탕물에 튀길 겁니다. 자, 여기다 이제 계란 노른자입니다. 계란물 아니고 계란 노른자물. 세상에 이렇게 고칼로리 디저트가 있을 수가. 빡빡하게 묻혀줍니다. 여기에 이제 노른자 잘 묻으라고 아까 껍질을 제거한 겁니다. 자, 카스도스, 카스도스. 불, 불 세게 올려야 됨. 백십 도까지 올려야 되는데 좀 시간이 걸려요. 왜냐하면 수분이 어느 정도 날아가야지 백 도 이상으로 올라가거든요. 팔팔 끓여줘야 됩니다. 수분을 날려줘야 돼. 수분이 점점 줄어들면서 융해도가 훨씬 더 올라가면서 물보다 더 높은 온도까지 올라가는 거지. 시럽화되면서. 증기 때문에 너무 뜨거워. 날개가 쪄지는 것 같아. 아씨. 자, 여전히 백이 도. 아씨. 강력하게 끓여주겠습니다. 강력하게.
됐어요. 이제 불을 좀 줄이고. 자, 그래서 요거를 계란 노른자를 묻혀준 다음에 지금 백십 도짜리 설탕물에다가 튀겨줄 거예요. 카스테라를 계란을 묻혀서 설탕물에 튀기는 중입니다. 자, 이걸 이렇게 굴려줍니다. 설탕물에 튀긴 걸 또 굴려가지고 정말 최고의 디저트구만. 자, 근데 이런 그냥 식상한 설탕에만 묻히면 재미가 없으니까 좀 다른 설탕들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몇 가지를 가져와 봤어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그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많이 보시던 바로 그 녀석입니다. 파티 파티 한 녀석이죠. 이거 뭐 도넛 가게에서도 많이 하고 있잖아요. 던킨이 생각나는 맛, sprinkle edition. 그 다음에는 조금 저렴한 sprinkle. 얘는 주로 심슨에 나오는 도넛에 많이 발라져 있는 녹색 설탕입니다. 녹색 설탕. 이 결정 설탕들은 너무나 잘 녹네요. 좋은 선택이 아니었어요, 이건. 쓰다 남은 수세미 버전입니다. 이걸 드시는 분은 액땜했다고 치시고 누가 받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작한 김에 은단도 있습니다. 은단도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은단. 금연하시는 분께 드릴 수 있게 은단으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은단도 녹아버리네요, 이게. 네, 과히 좋지가 못합니다, 이거. 그래서 다 이제 그냥 설탕으로 하는 데는 이유가 다 있다. 스물세 개가 나왔습니다. 나머지는 이렇게 되었습니다. 설탕이 다 굳었거든요. 이거는 쓸 수가 없을 것 같고요. <laughs> 없던 일로, 영상으로만 남기는 일로. 계피사탕, 누룽지 사탕, 이게 차라리 나을 듯. 이걸 주느니. 스펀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엠 버전. 어, 어지러워. 본인의 선택에 책임지십시오.
크런치 씹는 맛.
그런 그 씹는 맛이라고? <laughs> 포장하는 거 봐라. <laughs>
슈팅스타 먹는.
슈팅스타?
구라치지 마.
<laughs> 거짓말이 너무 심한 것 같은데. 저는 그럼 은단 맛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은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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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단 가보겠습니다. 은단,
This is 유튜브.
은단. 어, 쓰레기 같아. 이거, 야, 은단 먹어봐, 은단.
와, 이거 걷지 못하는 사람도 이거 먹으면 벌떡 일어난다.
어, 아씨, 뭐야 이거?
진짜.
변태예요, 매니저님?
아, 은단, 은단 오히려 괜찮아. 수세미보다 은단이 낫다.
아, 뭐야 이거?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 담배를 씹어먹는 느낌이라니까 이거. 그냥을 먹어봐야지, 그냥.
그냥 설탕으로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다. 설탕이 평범하니 뭐니 했지만 선녀다. 다시 보니 선녀고 나머지는 다 필요 없다. 그냥 이게 완성형. 건들지 않는 걸로. 카스도스는 괜히 이런 거 바르지 않는 걸로. 자, 그래서 오늘은 쭈마카세 쓸 디저트를 만들어 보려고 카스도스에 도전했는데, 이거 괜히 그 이십 년, 삼십 년씩 만드는 장인이 따로 있는 게 아니다. 괜히 한 조각에 칠천 원씩 하는 게 아니다. 그리고 선물 세트 안에 이런 거 하나에 칠천 원으로 들어있어요. 괜히 칠천 원씩 하는 게 아니었다. 이유가 다 있다. 이 비싼 음식에는 충분한 내공이 있어야 되고 숙련된 장인의 손길 필요하다. 그냥 아무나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칠천 원이 아니다. 칠백 원이겠지, 그죠? 무튼 오늘의 실패 덕분에 쭈마카세를 드시는 분들은 누룽지 사탕으로 디저트를 대신하게 됐음을 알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하하. 감사합니다.